안녕하세요. 테크카페 김준배입니다. 청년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이유택 교수님과 함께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죠. 이유택의 청년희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유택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유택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기업가 정신, 지난주에 아주 좋은 메시지를 남겨주셨는데요. 오늘도 참신하네요. 운에 의한 혁신이 아닌 체계적 혁신. 청년들이 자기의 삶을 운에 맡기면 안 되겠죠. 하지만 체계적 혁신이다. 이거는 아마 능동적이라는 이런 메시지를 담으신 것 같은데 좀 쉽게 좀 풀어주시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생을 운에 기대어 살아가고 계시진 않은가요? 한번 자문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운에 맡긴다면 도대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저도 상황에 따라서 운에 맡긴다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 운에 맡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자료들도 구하고 분석도 하고 또 고민도 많이 해서 최소한 어떤 한두 가지의 두세 가지의 결정할 수 있는 옵션들을 줄여놓고 거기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줄여놓은 옵션들 중에서는 그동안 많이 고민을 하고 줄여놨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데이터를 구할 데도 없고 더 이상 생각도 이제 정리가 잘 안 되고 또 더 이상 자료도 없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마지막 두세 가지의 옵션을 줄여놓은 다음에 더 이상의 제 능력을 초과하는 범위에 대해서는 뭐 할 수 없이 운에 맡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그 전에 또 뭐 경험을 가진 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도 결국 결론이 나지 않을 때는 이제 운에 맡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처음부터 무작정 운에 맡긴다고 생각하기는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예, 혁신을 생각할 때도 저는 어느 날 갑자기 혁신의 결과나 혁신의 성과가 운 좋게 운에 따라서 찾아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세상에는 그런 경우도 있기도 하고 또 그런 경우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경우도 잘 면밀히 살펴보면 그동안에 쌓여졌던 알게 모르게 축적됐던 노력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주변에 항상 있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었어요. 그 축적된 그런 것들이 어느 시점에 도달할 때까지 또 그것이 외부 환경과 연결돼서 어떤 트리거 포인트가 아주 중요한 어떤 그런 전환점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혁신이 발생하기 어렵지만 그 전환점이 발생이 되면 연결점이 딱 접합점이 만들어지면 혁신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 보통 우리가 박스 밖에서 생각하자 그런 생각도 많이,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일정 시간 동안은 자기 자신을 박스 안에 넣어서 집중하고 또 고민하고 날러지를 축적하고 그런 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돼요. 그렇게 축적된 것이 에너지가 어느 순간이 됐을 때 팍 폭발돼서 아주 신비로운 또 창의적인 그런 생각도 발상의 전환적인 그런 생각도 떠오를 경우가 많지, 무작정 처음부터 박스 안의 내용은 하나도 모르고 박스 밖에서만 그것을 들여다보면서 어떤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겠지라고 기대하는 것은 참 어렵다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우연히 혁신이 한번 이루어지더라도 그 혁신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우연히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복권을 한번 당첨됐다고 해서 그 나머지 생애 동안 또 복권이 계속 당첨되리라는 기대를 하기가 어려운 것처럼 한 번의 우연에 의한 혁신이나 성공은 그걸 통해서 얻어지는 새로운 어떤 학습이나 러닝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혁신을 준비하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보통 이제 창업을 하신 분들이 좋은 비즈니스 아이템이나 제품을 가지고 첫 번째 창업을 시작해서 초기에는 성과를 이뤄내는 경우가 많아요. 밤낮을 우리 창업자들 굉장히 고생하지 않습니까? 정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해서 혁신을 이루어내는데 그때는 앞뒤를 안 가리고 막 열심히 일해서 만들어낸 혁신이기 때문에 사실 거기서부터 러닝을 생겼어도 그것을 정리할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첫 번째 성공에 대해서는 정말 알게 모르게 그냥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빨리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 이제 두 번째 아이템을 만들거나 지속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유지하기 위한 두 번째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실제적으로 겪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혁신 그리고 성공, 운에 맡기지 말고 어떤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어서 좀 이런 혁신이나 성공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혁신이라면은 노력을 뒷받침되지 않는 혁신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자기가 세운 목표나 어떤 비전을 어떤 기대한다기보다는 노력으로 달성하는 그런 의지를 강조하실 것 같은데요. 과연 청년들한테는 이런 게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어떤 혁신을 생각해 볼 수 있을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맞아요. 우리가 혁신이라고 생각하면 당장 어떤 기술적인 혁신, 그리고 아주 굉장히 아주 시장에서 각광받는 최첨단의 어떤 제품들, 또 적인 발견, 보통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와 좀 거리가 좀 동떨어져 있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이 되기도 해요. 제가 재밌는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어떤 개발도상국에 방문을 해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을 텐데, 그 지역은 아주 굉장히 아직 개발이 안 돼서 많은 어린이들이 신발을 신지 못하고 그냥 맨땅에 걸어다니는 그런 환경에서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떤 봉사자 한 분이 저희가 많이 쓰는 1.5리터짜리 그 플라스틱 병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납작하게 구겨서 발에 딱 맞도록 구기고 잘 누르니까 양쪽 끄트머리는 살짝 올라와서 흙이 들어온다든지 진흙탕을 걸을 때도 어느 정도 보호가 되는 그런 어떤 그 신발의 플랫폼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그 플랫폼에 끈을 묶어서 아이들의 발에다 이렇게 잘 동여매줬어요. 그랬더니 이 작은 돌들에 끓기고 또 작은 주변에 떨어진 여러 가지 그 물질들에 발이 상하고 그랬던 어린아이들이 아주 우리 주변에선 쓸모가 없어서 재활용 제품으로 우리가 모아서 요즘 활용하고 있는 그 플라스틱 제품과 끈이라는 두 가지 material을 가지고 그 친구들한테는 새로운 어떤 가치를, 의미 있는 가치를 창출해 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아, 혁신이라는 것이 상대적이다. 우리가 시장에서 삼성의 갤럭시, 뭐 애플의 어떤 특정한 제품들, 얘기하기는 좀 뭐하지만 그런 제품들의 혁신들만 생각하다가 또 다른 지역에, 또 세상의 지구 반대편에 어떤 전혀 다른 환경에 가면은 그런 작은 물질의 조합으로만도 굉장히 새로운 어떤 의미 있는 가치를 창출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요. 혁신의 상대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혁신에는 다양한 분야가 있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일하시는, 또 여러분들 활동하시는 지역사회, 또 여러분의 활동 범위, 또 여러분의 조직 안에서 언제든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혁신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플라스틱 병이 그렇게 활용될 수가 있네요. 정말 어떻게 보면 단순한 혁신인데 그거를 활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커다란 혁신을 느낄 수도 있겠네요. 진짜 우리 생활 속에서 실행할 수 있는 혁신 사례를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요. 앞에서 체계적인 혁신을 강조하셨는데 이것도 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혁신을 이제 매일 이뤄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그 어렸을 때, 지금은 이제 연탄이라는 그 에너지 소스를 잘 사용하지 않지만, 뭐 아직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저도 듣기도 했지만, 저 어렸을 때 그 연탄을 사용했을 때 TV에서 겨울이 되기 전에 연탄 공장에서 충분한 연탄을 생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뉴스에 많이 등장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공장의 이제 모습, 뉴스에서 나오는 연탄 공장의 모습을 보면 참 빠른 속도로 똑같이 연탄들이 막 찍혀져서 내려와요. 그 production line에서. 그걸 보면서 참 신기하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혁신의 체계적 혁신을 생각할 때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만약에 우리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활동들을 그렇게 연탄 공장에서 연탄 찍어내듯이 그렇게 찍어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굉장히 세상에 많은 새로운 가치들이 창출이 될 텐데 라는 그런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연탄 공장뿐만 아니고 허쉬라는 초콜릿 공장을 미국에서 방문했을 때 그 달달한 맛있는 초콜릿이 생산 설비에서 쏟아져 내려오는 걸 보면 참 마음이 행복해지고요. 그렇지만 그 초콜릿을 다 먹으면 뭐 몸에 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다 먹지는 못하겠지만 그 광경만 보고도 참 행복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코카콜라 공장 같은데 병에 콜라를 담거나 뭐 그런 어떤 리퀴드 제품들을 담는 그런 공장을 가보면 또 컨베이어 벨트에 빈 병들이 쫙 들어가잖아요. 거기에 이제 내용물을 담는 그런 프로세스들을 보면서 야, 참 신기하다. 우리가 이렇게 끊임없이 아웃풋을 생산해내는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가 혁신을 생각한다면 과연 혁신도 좀 이렇게 더 productive하게 생산적으로 생산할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보긴 해요. 그래서 그런 상상 속에서 생각해낸 것이 혁신도 좀 이렇게 체계적으로 만들어 보자. 왜냐하면 단순한 제품 같이 보이지만 그 제품을 만들기 위한 생산 설비는 굉장히 정교하게 디자인이 돼 있고요. 또 설비뿐만 아니고 그 제품을 만들기 위한 어떤 재료들이나 원자재들을 미리 구입하고 계획하고 정확한 시간에 받지 못하면 그 제품들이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혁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혁신을 이루어내려면 계획하고 또 정교하게 디자인하고 고민하고 또 그 요소들 간에 어떻게 이렇게 접목시킬 것인가, 연계될 것인가도 생각을 하고요. 그런 어떤 시스템적 사고, 그렇게 해야지 어떤 혁신도 좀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혁신을 연탄 공장에서 연탄 찍어내듯이 그렇게 하루에 수천 장씩, 수만 장씩 찍어낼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 1년에 한 번, 아니면 10년에 한 번이라도 우리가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세상에 굉장히 많은 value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혁신 제품들을 시장에 소개를 하잖아요. 뭐 아주 비근한 예로, 우리 가까운 예로 혁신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저희들이 사용하는 모바일 폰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2, 3년 아직도 쓸만한데 사실은 2, 3년을 넘게 쓰기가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시장에서 굉장히 새로운 제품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그 뒤에서 기업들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까? 목표를 설정하고 고객들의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듣고 또 그 고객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프로세스를 정리하고 셋업하고 만들어내고 또 그 프로세스 안에서 일하는 조직원들의 자기 진작을 위해서 또 다양한 어떤 그런 경영적인 방법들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시스템적으로 접근을 하고 경쟁적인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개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고 또 어느 분야에서 종사하겠다고 결정을 하고 또 나름대로의 어떤 체계적인 혁신 시스템을 디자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초반에 자기 경영에서 자기 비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작점이 됐던 것 같고요. 그런 비전을 만든 다음에 개인만의 어떤 독특한 혁신 시스템을 디자인해서 혁신의 어떤 체계적인 그런 기회들을 지속적으로 창출해낼 수 있다면은 그것이 어떤 기업가 정신을 혁신을 통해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뭐 결론적으로 그 질문을 더 이제 짚어 들어가면, 아, 그래서요, 그 혁신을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내야 됩니까? 라는 질문으로 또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혁신의 원천들을, 혁신이 도대체 어떻게 발생이 되는가를 한번 짚어볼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원천을 짚어보고 그 원천을 이해한 다음에 그렇다면 그 원천을 발견하고 그 원천을 혁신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까를 디자인해 볼 수가 있을 테니까요. 우리 피터 드러커 선생님은 이 혁신에 대한 원천들을 굉장히 많은 혁신 사례들을 연구하셔서 그 원천들을 한 7가지로 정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예기치 않은 사건을 통해서 발생하는 혁신들, 또 불일치 속에서 나오는 그런 혁신들, 그 다음에 또 어떤 프로세스의 과정에서 필요에 의해서 발생되는 혁신들, 또 산업과 시장의 변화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혁신들, 이렇게 한 4가지 정도를 기업이 속한 조직, 기업이 속한 산업, 그 안에서 발생되는 혁신이라고 정의를 했고요. 또 그 나머지 3가지 혁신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인구 통계적 변화, 그러니까 뭐 인구, 지금 이제 대학에 들어가는 학생들의 인구가 계속 줄어든다 그러잖아요. 그런 어떤 이미 발생된 미래인 거죠. 10년 전 된 태어난 아기는 10년 후에 반드시 10살 된 어떤 그런 티네이저로 성장을 하게 되고, 10살 된 아이가 10년 후에는 20대 청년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거는 정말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발생된 미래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그런 인구 통계학적 변화를 통한 또 그 안에서 발생되는 혁신들, 그다음에 또 인식의 변화, 사람들이 세상의 환경의 변화에 따라 인식의 변화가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COVID-19 상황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인식의 변화들이 생겼듯이 인식의 변화 속에서 나오는 혁신들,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지식이나 새로운 어떤 기술이 서포트가 되면서 나오는 혁신들, 이렇게 기업이 속한 산업 이외에 사회적 변화라든지 어떤 지식의 변화로부터 나오는 혁신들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네 가지, 기업이 속한 산업 안에서 이루어지는 혁신들의 기회들, 그다음에 이제 기업이 속한 산업 이외에 사회적인 변화나 지식의 변화, 기술의 변화로 인해서 나오는 그런 발생되는 혁신들 세 가지. 그래서 총 7가지의 혁신들의 원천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7가지의 혁신 원천들을 하나씩 여러분들과 한번 짚어보면서 혁신의 원천이 어디로부터 나올 수 있는지를 여러분과 한번 깊이 생각해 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7가지 지금 앞으로 나올 시리즈를 미리 설명해 주셨는데요. 아마 하나하나 쫓아가다 보면 우리 이유택 교수님께서 그리고 계시는 체계적인 혁신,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교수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